욥기 1장 우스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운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천마리요 낙타가 3천마리요 소가 5 0 0결이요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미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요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실 때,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다, 돌아 여기저기 다녀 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실 때, 내가 내종 여벌 조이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요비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둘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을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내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여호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요배 자녀들이 그 마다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완이 요배에게 와서 아뢰되 손은 밭을 갈고 나균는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마다들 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내 모퉁이를 침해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폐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한지라 요비려나 거두술 찍고 머리털을 밀고 땅이 없도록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못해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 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하시오 거두신 이도 여호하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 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요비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